네, 8페이지 삼각비입니다. 삼각비 보세요. 삼각비라는 것은 직각삼각형에서의 두 변의 길이의 비라고 나와 있거든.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표현은 뭐냐면 직각삼각형이라는 거야. 직각삼각형이 아니면 삼각비를 다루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직각삼각형 아니면 안 돼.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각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 B, C에서 각 A, 각 B, 각 C의 대변의 길이를, 그러니까 A의 마주보는 변을 small a, B의 마주보는 변을 small b, C의 마주보는 변을 small c라고 썼어. 이렇게 됐을 때 각 A의 사인, 이 sin A라는 것을 어떻게 정하는가? 이 정한다라는 말의 의미가 뭐야? 그치? 정의하는가? 이렇게 됐을 때 B분의 A 이렇게 정의하고, 코사인 B는 B분의 C 이렇게 정의하고, 탄젠트 A는 C분의 A 이렇게 정의한다라는 거야. 그 부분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우리가 예를 한번 들어보는 것도 중요해. 요거 한번 봐봐. 어떤 내용이냐면 지금 요 그림 그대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게. 선분이 여기 길이는 4야. 여기 길이가 3이야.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 이 길이가 5가 되잖아. 그럼 이게 직각이 만들어져. 왜요? 피타고라스 정리. 봐봐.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 얘가 얼마? 5의 제곱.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야. 이렇게 됐을 때 이 각을 내가 A라고 하잖아. 그럼 이거에 마주보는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얘를 높이 이렇게 불러. 그리고 직각에 마주보는 얘를 갖다가 뭐라고 부르냐면 얘를 빗변 이렇게 불러. 그러니까 빗변이 뭐라고? 직각에 마주보는 변이 빗변이야. 그러면 높이가 있고 빗변이 있으면 나머지를 뭐라고 부를까? 얘를 밑변이라고 부르는 거야. 밑변 이렇게 불렀어. 이렇게 됐을 때 sin A를 어떻게 정의하냐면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정의해. 그러니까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정의하고 얘를 갖다가 뭐라고? 그렇지, 5분의 3 이렇게 써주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았어. 5분의 3. 그러면 코사인 A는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 코사인 A는 빗변분의 밑변 이렇게 정의한다고. 이걸 외워야 되는 거야. 그래서 빗변분의 밑변 정의니까 당연히 외워야 되겠지. 정신 차리고. 자, 이것이 얼마냐면 5분의 4. 그래서 5분의 4 이렇게 써주는 거야. 선생님, 그러면 탄젠트는 뭔가요? 라고 하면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가 되는 거야. 밑변분의 높이.
높이. 밑변분의 높이니까 4분의 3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러면 사인은 무엇인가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다시 한번 볼게. 다시 봐. 이 4칸 가고 3칸 갔어. 그럼 이렇게 되면 얘가 5대 3이라고 써 있잖아. 이게 A면 잘 봐. 사인 A가 얼마? 5분의 3이다. 그러면 5분의 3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얘기냐면 이런 얘기야. 여기 어떤 막대기가 있잖아. 이 막대기의 길이가 1이라고 쳐봐. 무슨 얘기입니까? 막대기의 길이가 1이라고 친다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라고 하면 바로 이런 얘기야. 이렇게 돼 있으면 얘를 5로 나눠. 그럼 얘가 1이 되지. 그럼 얘를 5로 나눠. 5분의 3. 그치? 이거 봐. 5대 3의 비율이라는 것은 1대 5분의 3의 비율이지. 바로 얘가 바로 뭘 의미하는 거냐면 sin A를 의미하는 거야. 이 각이 A일 때. 무슨 말이냐면 이 길이가 1일 때, 이 길이가 1일 때 이 길이는 이거 높이는, 자, 이 길이가 1일 때 높이는 이 길이의 5분의 3 정도밖에 안 된다 이런 얘기야. 5분의 3 정도밖에 안 된다. 선생님 이 말이 뭡니까? 라고 했을 때, 자, 여기서 우리는 뭘 추출할 수 있냐면 이 각이 있잖아. 이 각. 여기 있는 이 이루는 이 각이 똑같은 각을 요렇게 썼어. 또로록 또로록 이렇게 썼다고 쳐. 이렇게 썼어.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얘랑 얘는 뭐가 되냐면 닮음이 되는 거야. 닮음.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만약에 조금 좀 크게 할까? 만약에 여기가 3이다 라고 쳐봐. 그럼 여기는 얼마입니까? 라고 하면 원래 1일 때 얼마야? 1일 때 5분의 3이지. 그러면 3일 때는 여기다 곱하기 3을 써줘서 여기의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5분의 9 이렇게 나오는 거야. 선생님 그럼 사인이라는 것은 삼각형이 어떤 특정한 각을 이루고 있을 때 비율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표현이 뭐야? 삼각비잖아. 비. 소위 비율에 관한 내용이야. 근데 그 비율일 때 빗변이 1일 때 얘가 바로 뭐야? 네, 사인 값이 되는 거야. 자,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조금만 더 봐봐. 무슨 말이냐면 지금 하고 있는 건 이제 삼각함수를 처음 하는 학생들을 위한 얘기입니다. 요 각이 A야. 그래서 여기가 A, B, C. 그러면 뭐라고? 자, 요거 똑같은 그림을 똑같이 그려봐요. 똑같은 모양의 그림을 그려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양변을, 야, 자, 세 개의 변을 A로 나눠버립니다. 그럼 여긴 1이 되겠지? 여기는 뭐가 돼? A분의 B가 되겠지? 여기는 뭐가 돼? A분의 C가 되는 거야. 각 A일 때. 그러니까 봐. 여기서 봐. sin A가 뭐야? sin A가 빗변 A분의 B. 그 다음에 코사인 A가 뭐야? A분의 C. 다음에 탄젠트 A가 뭐야? C분의 B가 되잖아. 그러면 봐.
얘가 뭐야? A분의 B? 어디서 많이 보던 애인데요? 뭘 어디서 봐? 바로 그렇죠. 얘가 바로 sin A가 되는 것이죠. 그럼 얘가 뭡니까? 그렇죠. 얘가 코사인 A가 되는 거죠. 언제? 얘가 1일 때야. 얘가 1일 때. 제일 중요한 표현이 계속 나오고 있어. 얘가 1일 때 높이를 sin A라 하고 얘가 1일 때 밑변을 코사인 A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기억해야 고등학교 때까지 살아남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탄젠트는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면, 자, 탄젠트는 이렇게 하는 거야. 똑같은 삼각형을 똑같이 한번 그려봐. 그리고 C분의 B를 만들려면 전체 하나, 둘, 세 개의 변을 C로 나눠버려. 여기서 C로 나누면 여기는 얼마? 1이지. C로 나누면 어떻게 되겠어? C분의 B가 되겠지. 다시 봐. C 대 B는 1대 C분의 B가 되잖아. 바로 이 C분의 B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얘를 탄젠트 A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탄젠트는 뭐야? 밑변이 1일 때 높이를 탄젠트라고 하는 거야. 다시 한번 사인은 뭐야? 빗변이 1일 때 높이. 코사인은 뭐야? 빗변이 1일 때 밑변. 탄젠트는 뭐야? 밑변이 1일 때 높이. 네, 요 정도 아시면 완벽하게 이해하고 계신 겁니다. 좋죠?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 여기 8페이지까지 네, 마무리했습니다. 일단 비율이란 뜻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9페이지를 제가 다 풀어 보겠습니다. 자, 9페이지 한번 봅니다. 9페이지 보세요. 그냥 내가 풀게요. 보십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 대하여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으시오. 그래서 sin A가 뭐야? 빗변분의, 그렇죠, 높이 이렇게 쓰고요. 빗변분의 높이 10분의 6, 여기 6 쓰고 약분하니까 얼마? 5분의 3. 다음에 코사인 A가 있죠? 빗변분의, 자, 빗변의 길이, 빗변 길이분의 그 다음에 밑변의 길이, 밑변, 자, 밑변, 밑변의 길이. 자, 봐, 높이의 길이 이렇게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높이는 높이고요. 높이는 이 자체가 뭐냐면은 이제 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네, 높이, 그 다음에 요거 밑변이라고 안 하고, 자, 빗변의 길이면 밑변의 길이 이렇게 표현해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10분의 8, 약분하니까 5분의 4. 그 다음에 탄젠트는 그렇죠, 밑변의 길이입니다. 밑변의 길이. 그 다음에 얘는 8분의 6. 그래서 4분의 3. 여기까지요. 좋아요. 그러면 2번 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자, sin C, 이각이 C야, C. C에 마주보는 얘가 바로 뭐가 되냐면 얘가 높이가 되는 거야. 그럼 얘가 뭐가 돼? 얘가 밑변이 되는 거야. 당연히 직각에 마주보는 얘가 빗변이 되겠죠. 그래서 sin C는 빗변분의 높이 17분의 8. 그 다음에 코사인 C, 코사인 C는 빗변분의 밑변 17분의 15. 그 다음에 탄젠트 C는 밑변분의 높이 15분의 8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이렇게 직각삼각형이면요. 당연히 8, 15, 17 이 비율은 외우고 있어야죠. 직각삼각형에서 8대 15대 17 이 정도 못 외우면 시험 못 봅니다. 8, 15, 17 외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에 sin A, sin, 코사인, 탄젠트. 자, 여기서 구할 때 이것도 마찬가지야. A, A, A니까 이 A를 기준으로 하면 얘가 바로 뭐가 되냐면 높이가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당연히 직각에 마주 보니까 당연히 빗변이 되고 얘가 밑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sin C는 빗변분의 높이 15분의 9, 15분의 9 약분하니까 얼마? 5분의 3. 그 다음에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15분의 12, 5분의 4. 그 다음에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 12분의 9. 그래서 4분의 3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그리고 이걸 볼 때 이거는 약분이 되지 않습니까? 약분? 그죠? 얘 자체가 약분이 되잖아. 그래서 똑같은 걸 그리면, 똑같은 걸 그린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똑같은 비율의 모양을 그리는 거죠. 그럼 얘가 얼마야? 얘가 3대 4대 5의 비율을 가져가죠. 각 A에서. 그래서 sin A가 5분의 3, 코사인은 5분의 4, 탄젠트는 4분의 3 이렇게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에 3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서 다음을 구하세요. AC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어. AC의 길이. 그러면 요것도 봐봐. 2대 4대. 그럼 여기가 X면 잠깐만 <clears throat> 보십니다. 그러면 요거를 X라고 한다면은 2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이 얼마야? 4, 4, 16. 4의 제곱. 그래서 4 플러스 X제곱이 4, 4, 16. X제곱이 얼마? 12. 12가 얼마야? 4 곱하기 3. 그래서 X는 2 루트 3. 여기가 2 루트 3이구나 라고 했어. 뭐라고? 2 루트 3. 그런데 그래서 AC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라고 하면은 2 루트 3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clears throat> 각 B, 이 B, B, B 얘를 기준으로 sin B는 빗변분의 높이 4분의 2 루트 3. 물론 이건 약분합니다. 약분하면 얼마죠? 그렇죠. 약분하면은 2분의 루트 3이 나옵니다. 자, 코사인 B는 빗변분의 밑변 4분의 2, 그러니까 2분의 1 이렇게 써주면 되고, 탄젠트 B는 밑변분의 높이 2분의 2 루트 3, 그래서 루트 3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다시 <clears throat> 자, C의 삼각비, 각 C, 각 C. 사인 C는 뭐죠? 빗변분의 높이. C에서 높이는 얘니까 4분의 2. 그러니까 약분하니까 2분의 1. 자, 코사인 C는 빗변분의 밑변 4분의 2 루트 3. 그러니까 2분의 루트 3. 약분해서 말씀드립니다. 탄젠트 C는 밑변분의 높이. 그러니까 2 루트 3분의 2니까 루트 3분의 2. 그리고 루트 3분의 1, 1, 1. 그리고 얘를 유리화하면 3분의 루트 3. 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삼각비를 물어볼 때는 당연히 이 삼각형 자체를 어떻게? 그렇죠. 이 삼각형 자체를 우리가, 그렇죠. 두 배 나눠서, 자, 2로 나눠서 1, 2, 루트 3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시작해도 상관없어. 굳이 이걸 해주고 다시 약분하는 것보다 이렇게 해도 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네, 9페이지 끝.